여러분, 요즘 일본 여행 가서 와, 진짜 싸다 소리 몇 번 하셨죠? 그런데 이제 그 꿀맛 같던 엔저 시대, 막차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이 드디어 금리라는 브레이크를 밟았거든요. 무려 삼십 년 만에 최고치라는데 대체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지금부터 딱 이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엔화 가치가 쑥쑥 올라갑니다. 그동안은 일본 금리가 바닥이라 엔화가 찬밥 신세였지만 이제 이자가 붙으니까 사람들이 다시 엔화를 찾기 시작하는 거죠. 일본 여행 가실 분들 환전 타이밍 눈치 싸움 시작됐고요. 반대로 일본의 물건 파는 우리 수출 기업들은 오예를 외치고 있습니다. 일본 차, 일본 기계가 비싸지면 우리 물건이 더 잘 팔릴 테니까요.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름도 어려운 엔캐리트레이드 청산. 쉽게 말해볼까요? 그동안 전 세계 큰손들은 일본에서 영 퍼센트 금리로 돈을 빌려다가 미국 주식 사고, 코인 사고, 신나게 파티를 즐겼거든요. 그런데 일본 이자가 오르네? 어이코, 빨리 갚아야겠다 하고 해외에 둔 돈을 회수하기 시작하는 거죠. 시장에선 이걸 돈 가뭄의 신호로 보기도 해서 우리 주식 계좌가 잠시 파랗게 질릴 수도 있다는 사실. 일본 내부 사정은 어떨까요? 그동안 빚으로 근근히 버티던 좀비 기업들은 이제 비상입니다. 이자 갚느라 등골이 휠 지경이죠. 일본 집값 대출받은 서민들도 금리 인상 소리에 밤잠 설친다네요. 하지만 일본 정부는 이제 우리 경제도 정상화될 때가 됐다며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삼십 년 불황의 터널을 끝내겠다는 신호탄인 셈이죠. 자, 우리 한국에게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수출 경쟁력 강화. 일본과 수출 경합도가 높은 자동차, 기계 등의 산업에서 일본 제품의 가격이 비싸지면 엔고, 한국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금융시장 변동성. 엔캐리 자금이 한국 증시에서도 빠져나갈 수 있어 일시적인 주가 하락이나 환율 불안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 십이월 인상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예상, 선반영했던 일이라 과거처럼 급격한 블랙먼데이 수준의 폭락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내년에도 추가 인상을 시사하고 있어 저금리 시대의 종말에 따른 자산 재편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자, 결론. 일본 금리 인상은 전 세계 돈의 흐름을 바꾸는 거대한 파도입니다. 파도에 휩쓸릴지 멋지게 서핑을 즐길지는 여러분의 준비에 달렸겠죠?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내 자산은 소중하니까요. 다음에 더 시원한 경제 소식으로 만나요.